금강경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평상심 시도. 평상에 서고 있는 이 마음이 바로 부처다라는 것을 고구정령하게 가르쳐주는 경전입니다. 금강경 제일 분에는 깨달은 부처님의 일상이 그려집니다. 공양하실 때가 되니 옷과 발우를 챙겨 걸식을 하러 직접 가시며 걸식을 하고 기원종사로 돌아오셔 공양을 드시고 발우를 씻고 옷과 몸을 단정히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참선을 하십니다. 깨달아 중생을 벗어나 부처가 되셨지만 우리들 삶의 모습과 조금도 다르지 않는 모습입니다. 어디에 우리야 중생과 다른 것이 있습니까? 이 도리를 알아차리라고 금강경을 설하신 것입니다. 금강경 속에는 삼십 이상 팔십 종호라는 부처님을, 부처님을 특징 짓는 어, 모습들이 언급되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이 부처냐고 묻습니다. 아니라고 하죠. 몸 아닌 것으로 부처를 이룬다고 하였습니다. 무엇을 얻어야 부처가 되는 것일까? 청정심이라고 합니다. 청정한 마음이 삼, 참 삼십 이상 팔십 종호입니다. 이것을 갖추게 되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금강경이라는 경전을 통해 간곡하게 간곡하게 일러줍니다. 금강경은 선불교를 지향하는 대한불교 조계종의 소위경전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교과서라는 이야기입니다. 깨달음을 추구하는 대한불교 조계종의 모든 종지를 함축하고 있는 경전입니다. 금강경만 수지독송한다면 돈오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공안에서 착화된 화두라는 것은 결국 금강경 사구게를 가장 압, 함축적으로 압축하여 탄생된 언어들입니다. 이와 같은 금강경, 그 중에서도 오조가, 오조사의 강설이 가미된 금강경 오가의 한 권을 수지독송한다면 그 수지독송이 수행이고 깨달음을 얻는 진함이 되는 것입니다. 돈오라는 것을 너무 관념화 어려움으로 접근하지 마십시오. 금강경 오가해를 수지독송하여 그 경전이 나의 마음속으로 들어와 금강경으로 내가 화현될 때 나는 부처가 되고 대자연이 될 것입니다. 모든 역대조사가 다 금강경을 의지하여 자신의 본래 부처를 자각하고 깨달았습니다. 시절인연이 다가왔습니다. 깨달음을 체득할 수 있는 시절인연입니다. 열린 선원과 이 성녀와 함께 그 길을 함께 가십시다. 성불하십시오.